인천 합동연설회 연설문. 존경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대의원, 당원동지 여러분, 인천 계양을 국회의원, 민주당 당대표 후보 기호 일 번 이재명 인사드립니다. 제가 듣기로 인천은 해불양수를 가장 좋은 말로 여긴다고 합니다. 어디서 온 물이든 가리지 않고 받아들이는 바다처럼 출신 지역, 신분 가리지 않고 모든 이를 품어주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부족한 저도 너른 품으로 받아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통합의 도시 인천의 동지들 앞에서 통합하는 민주당을 만들어내겠다는 약속을 확실하게 드립니다, 여러분. 누구보다 민주당의 승리를 원하시는 인천의 당원 동지 여러분, 한 가지 여쭙겠습니다. 이기는 민주당을 원하십니까? 유능한 수권정당, 대안정당 민주당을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동지 여러분, 이기는 민주당 만들 가장 강력한 당대표 후보 누구입니까? 민주당을 전국정당으로 만들어내고 강력한 리더십으로 사랑받는 민주당을 만들 당대표 누구입니까? 인천의 대의원 당원 동지 여러분, 언제나 당을 지키고 헌신해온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민주당의 전국 정당화를 확실하게 추진해서 차기 총선과 대선에서 운수가 아니라 실력으로 이길 수 있게 만들어 놓겠습니다. 민주당이 구조적 소수가 아니라 구조적 다수가 될 수 있도록 장기적이고 체계적인 계획을 준비하고 확실히 집행해서 언제나 이기는 민주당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지금 민생이 위기입니다. 바로 이 민생의 위기를 불러온 것이 정치의 위기입니다. 위기의 근본 원인은 양극화와 불평등입니다. 그런데 정부 여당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슈퍼리치, 초대기업을 위해서 특혜 감세 추진하면서 서민을 위한 지원 예산은 팍팍 줄이고 있습니다. 일자리 예산을 줄이면 노인들께서 다시 길거리에서 종이를 주우러 다녀야 합니다. 이게 바람직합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 무능력하고 무책임하고 무대책한 삼무 정권에 맞서 우리 민주당이 퇴행과 독주를 막고 국민의 삶을 책임져야 합니다. 차악을 겨루는 정치에서 최선을 겨루는 정치로 바꾸겠습니다. 상대의 실패를 기다리는 무기력한 반사 이익 정치가 더 이상 우리의 목표가 될 수 없습니다. 국민이 흔쾌히 선택할 정당으로 혁신 또 혁신해서 이기는 민주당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이기는 민주당을 위한 다섯 가지 약속을 드립니다. 첫째, 대한민국의 미래 비전을 분명하게 제시하겠습니다. 전환적 신문명 시대를 선제적으로 대비하고 국민 개개인의 행복한 삶이 가능한 사회로 대전환을 준비하겠습니다. 최소한의 삶이 아니라 기본적인 삶이 보장되는 사회로 착실하게 나아가겠습니다. 둘째, 유능한 대안정당이 되겠습니다. 지킬 약속만 하고 한 번 한 약속은 반드시 지켜서 국민의 신뢰 되찾겠습니다. 할 일은 해내고 실적을 통해 유능함을 증명받겠습니다. 셋째, 합리적이 돼 강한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민생과 국가를 위해 필요한 일이라면 적극 협력하겠지만 집권여당의 독선 퇴행에는 강력하게 맞서 싸우겠습니다. 국민이 부여한 권한을 망설이지 않고 최대치로 확실하게 행사하겠습니다. 넷째, 국민 속에서 소통하며 혁신하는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당과 당원 간의 거리를 좁히고 당원이 주인인 민주정당 만들 것입니다. 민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진정한 민주정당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통합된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정당의 힘은 다양성에서 나옵니다. 다른 이야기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나와 다르다는 것은 배제나 투쟁의 대상이 아니라 역할 분담을 통해서 당의 지지를 높이는 시너지의 원천입니다. 공정하고 합리적이고 민주적인 당 운영을 통해 갈등과 분열의 시대를 끝내고 통합의 시대를 확실하게 열어젖히겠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동지 여러분께서 정치인 이재명에게 새로운 생명, 새로운 꿈을 부여해 주셨습니다. 해불 양수의 정신으로 통합된 민주당을 만들고 통합된 대한민국으로 확실한 미래를 준비해 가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정치에서 약속은 누구나 합니다. 그러나 그 약속을 제대로 지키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국민의 삶과 국가의 운명을 통째로 책임지는 정치는 유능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유능함은 말이 아니라 실적으로 성과로 증명되어야 합니다. 한 번 더 여쭙겠습니다. 약속을 확실하게 지킬 당대표 누구입니까, 여러분? 유능하고 강한 민주당, 이기는 민주당을 만들 당대표는 누구입니까, 여러분? 동지 여러분, 저 이재명에게는 당권이 아니라 일할 기회가 필요합니다. 권력이 아니라 국민의 민주당을 만들어낼 책임과 역할의 기회를 부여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